안녕하세요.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합하는 대전태평교회 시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이자 브이아이피 초청주일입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 방문하신 모든 브이아이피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브이아이피를 위한 포토존, 소정의 선물, 점심 식사, 로뎀 카페 무료 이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 부 예배가 끝나면 브이아이피 분들 먼저 안내에 따라 지하 일 층 대예찬실로 이동해 주시고, 지혜자분들은 소예찬실과 새가족실로, 기존 성도들께서는 지하체육관에서 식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부 예배 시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작은 음악회 동행 콘서트가 오늘 오후 두 시 이 층 글로리아 홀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일 일, 이, 삼 부 예배 시 성찬 예식이 있으며 오후 예배 시 성지순례 특강이 있습니다. 강사는 김진산 박사님입니다.
십일월 일일 수요일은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월삭 새벽기도회가 있습니다. 특송 담당은 이교구이며 연습은 오전 다섯 시 이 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큐티책 신청자는 사무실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김장이 십일월 팔일에서 구일까지 지하 식당에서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하오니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양상열 안수집사님이 성경 일독을 하셨습니다.
이번 주 애찬은 김혜영 전도사님과 김한병 장로님 가정, 권용택 집사님 가정, 최동길 안수 집사님 가정, 김종만 안수 집사님 가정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떡은 박동규 집사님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성도 동정입니다. 이은영 자매님의 결혼식이 십일월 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부여 행복 컨벤션 웨딩홀에서 있습니다. 이수민 원로장로님이 한남대학교 대학장 금장을 수상하였습니다.
한수진 청년이 제삼 회 성결교단 성탄 캐롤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김용선 정현주 집사님의 자녀인 김민아 학생이 품새 지도자 협회장배 전국 태권도 대회에서 자유품새 부문 금메달 등 네 개 부분을 수상하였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권사회 회장단 모임이 삼 부 예배 후 이 층 로비에서 있습니다. 제육 여전도회 월례회가 십일월 삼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로뎀 카페에서 있습니다. 지방의 소식입니다. 충청지역 교역자 장로 연합체육대회가 십일월 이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논산 시민운동장에서 있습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